Mass flow는 앞에 말씀드렸죠. 유량을 직접 읽어드리기 때문에 좋고요. 예. 볼륨 변화 자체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풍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압이, 제품의 압이 계속 공급되는 상태를 저희가 direct mass flow라고 합니다. 최신 mass flow 방, 어, 그냥 뭐 회로는 이렇습니다. 넣고 막히고 압이 차면은, 아, 넣고 압이 차면 열려서 일로 들어가는 거죠. 새, 새 나간 만큼 읽어드리는 방식. 실제로 가압 때 이런 뭐 이런 효과들이 다 없어지고요. 이때 끝에 가서, 예, 이때가, 어, 바로 결과치가 됩니다. 디케이는 요 다음에 또 떨어지는 더 있는데 이건 그렇지 않고요. 이것만 봐도 아, 시간이 좀 빠르겠네, 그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실제로 유량 곡선과 압력 곡선을 같이 보면 압력 곡선은 이렇게 되고요. 유량 곡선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 leak 없으면 제로까지 떨어지겠죠. 얘도 mass flow calibration 합니다. 왜? 플로우를 직접 있는데 왜 하느냐? 아까 그런 위에 말씀드린 이런 그 변화치가 있으니까 변화치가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다라고 지금 돼 있어서, 어, 디케이하고 비슷한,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딴 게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제로와 leak point가 있고요. 막 이런 규-, 규정 곡선이 지금 나왔다라고 하면은 플로우 센서는 영 점 오를 읽어, 읽었을 때 판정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실제로. 네. 똑같습니다. 영향을 주는 요소들은 온도, 뭐 볼륨, 압력. 네. 대신 이제 요거는 뭐가 있냐면 공급하는 아까 저 완전 닫히지 않는 방식일 때는 예, 레귤레이터, 그 다음에 공기의 품질, 아까 수분이 있고 유분이 있고 이런 이 매스 플로우 방식이 여러 가지로 아까처럼 뭐, 어, 공정도 짧고 그 다음에 볼륨 변화에도 조금 더, 어, 잘 대응을 하고 해서 좋은 건 사실인데 뭐가 있냐면 예, 센서 유분이나 이런 그런 먼지 이런 데 조금 약하다. 요게 조금 특이한, 어, 특이하기보다는 좀 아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반드시 청정 건조 공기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수분도 제거를 반드시, 반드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냥 디케이, 압력 디케이 쓰시는 것보다는 한 단계 더, 어, 공기의 품질 관리를 하셔야 되겠죠. 드라이어 쓰시는 거 가장 좋죠. 드라이어 쓰고, 예, 통에 담아놓고 쓰고.
아, 그래서 지금 테스트 도중에 밸브가 닫히지 않고 계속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 regulator 영향을 받는 거죠. regulator가 완벽하게 제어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 나온 게 참조식 mass flow 방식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닫히죠. 차단 밸브가 있죠. 앞에 거 보시면 차단 밸브가 없어요. 그래서 얘 압을 넣고 그 다음에 닫히고 유량 센서는 지나가야지 읽는 거죠. 차압 센서는 막혀 있어서 지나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공기를 내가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막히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회로가 차압식, 아까 차압, 차압식과 비슷한데 이게 있는 이유는 조금 틀린 거죠. 공기를 공급해줘야 되는. 근데 이제 요거를 차압식과 비교, 또 이것도 근데 결과적으로는 비교하는 방식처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어, differential mass flow, 뭐 비교식 mass flow, 또는 참조식 mass flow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mass flow는 좀 체적이 큰데 유리하다. 어, 그 다음에 제품 볼륨 변화가 있을 때 좀 유리하다. 그다음에 sealing, 막 새고 있는 상황에서 더 leak를 예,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leak율을 가지고 있을 때 유리하다. 그런 것들. 자체 마스터 제품이지만 자체 loss가 너무 많은 경우, 그런 경우도 mass flow가 유리합니다. Mass flow 센서 크게 두 가지로 보면은 이런 층류관식이 있고 이런 thermal mass flow 방식이 있죠. 히터가 있고 양쪽에 열 센서가 있어가지고 지나가면은 이 가스의 온도와 이 가스의 온도가 틀리죠. 그걸 얘가 sensing을 하는 방식. 이런 방식이 미세한 걸 측정할 수 있는 방식인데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게 들어온다거나 하면 이 센서를 덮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서 먼지나 유분 뭐 이런 것들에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flow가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매우 빠른 cycle time일 경우에는 불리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이 초 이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좀 맞지 않는 얘기죠. Mass flow가 빠르기도 합니다, 실제. 그 다음에 이제 센서 자체가 아주 고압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고압에 적용되는 거는 직압식, 이십 바, 삼십 바 이런 거는 직압식밖에 없습니다. Mass flow 어, 장점, 네. 굉장히 높은 leak rate도 이제 된다는 얘기고요. 뭐 간섭이 없다는 얘기는 뭐 지금 이거는 압력 방식은 calibration을 해야지 압을 씨씨로 바꾸지만 얘는 calibration 안 하고 쓰기도 하거든요. 뭐 그런 그래서 뭐 그런 간섭이 없다. Calibration 잘못하면은 이 자체를 갖다 간섭으로 이제 보는 거고요. 정량적하고 빠르고 비용 절감. 비, 싸단 얘기는 아니고요. 시스템을 구성할 때 그 아까처럼 뭐 그 뭐죠?
Sealing을 안 하고도 이거 leak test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단점은 내가 어, range를 백에서 제로로 하, 아니면은 뭐 천에서 천에서 제로를 측정하겠다라고 했을 때 천을 측정하려 그러면은 천 씨씨 이상의 full scale을 써야 되는데 압력하고 다르게 얘는 무조건 뭐 한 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고, 그게 바로 감도를 결정해요. 그래서 range가 많으면 mass flow 센서를 여러 개를 이제 둬야 된다. 그런, 그런 얘기입니다. 에러율이 뭐 그 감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청정 공기를 또 사용을 해야 되고 유분에 취약하고 아까 direct식은 소스나 regulator에 의존을 하고요. 그래서 참조식은 요 제거, 제거를 한 겁니다. 이런 단점을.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mass flow 방식도 볼륨의 문제 영향 안 받는다라고 이론적으로 하지만 뭐 자체로 막 변하는 것들에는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mass flow 쓰면은 압, 압력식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다 제거할 수 있다. 요거는 정확한 말은 아닙니다.